안녕하세요. 장영한 주식 TV 장영환입니다. 아, 설 연휴를 맞이해서 오늘은 그 매매하시는 분들께서 오전장만 보시고 난 다음에 에, 일찍 어, 집으로 가셔서 어, 저 혼자 이렇게 에, 매매 복귀 방송을 만듭니다. 어, 설 명절 잘 보내시고 연휴 어, 포지션 없이 편안하게 가시라고 제가 월요일날 말씀을 드렸는데 아, 그렇게 지키신 분들이 얼마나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어, 연휴 동안 마음 졸이지 않고 편안하게 아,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어, 여러분들한테 어떤 어, 매수 타이밍의 규칙성이나 공통적인 특성을 어, 한 종목을 들어서 한국 주식 한 종목, 미국 주식 한 종목을 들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께서 매수의 정석 강의를 보시면 음, 새로 나온 매수의 정석 강의를 쭉 보시면 목차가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오늘 해당되는 강의가 바로 이동평균선과 매수 divergence가 결합된 이동평균선 and 매수 divergence가 결합된 형태에서 육십 분봉의 실시간 매수 타이밍을 보여주는 사례를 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우리나라 차트에서 며칠 전에 제가 삼천당 제약을 말씀을 드렸죠. 삼천당 제약을 보시면 백오십이 평선에 지지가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매수 divergence 현상이 동시에 일어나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동평균선 지지 and 매수 divergence가 일치되는 그런 변곡을 찾아내는 규칙성인데, 이날이 에, 보면은 이월 팔일이었습니다. 이월 팔일 날 보면 이월 팔일에 매수 시그널이 안 나오고 이월 구일 다음날 이렇게 매수 시그널이 나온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천당 제약이 오늘까지 상승 국면으로 계속 이어져 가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신데, 이와 똑같은 형태의 차트가 미국 주식에서 지금 보신 것처럼 페덱스가 있습니다. 페덱스 역시 백오십일 이평선상에서 지지가 되고 그 다음에 매수 divergence 현상이 함께 에, 보였습니다. 그래서 어, 가격을 이렇게 밑으로, 어, 왼쪽으로 더 가봐서 이런 상태에서 어, 백오십일 지지가 있고 이게 올라가면 매수 divergence 현상이 보이겠구나라는 걸 기대할 수가 있어서 이 날짜로 가보면 일월 이십구일인데 일월 이십구일 날은 어, 삼천당제약처럼 매수 시그널이 안 나오고 이월 일일 날 바로 그 다음 날, 음, 장 시작하자마자 매수 시그널이 나왔고, 페덱스에서는 역시 육십 분 봉상에서 매수 divergence 현상이 보이는 걸 여러분들도 지금 차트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똑같은 규칙성입니다. 그래서 똑같은 규칙성, 규칙성이 이렇게 한국과 미국 주식에서 동일하게 발생을 했는데 오히려 미국 주식 페덱스에서 훨씬 더 많은 상승 국면이 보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 매수의 정석 강의를 보시면 이런 실전 사례들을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예, 이러한 점들을 충분히 이용하셔서 실전 매매 언제든 육십 분짜리 차트에서, 어, 확인하고 실시간 매매를 함께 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매수의 정석은, 어, 곧 그 K홈쇼핑이나 이런 데서 판매를 할 것이고 이미 원오원 클래스나 러닝스푼즈에서도 올라와 있습니다. 에듀클래스나 뭐 에듀캐스트나 아니면 해피칼리지, 클래스톡 이런 데 올라와 있으니까 구매해서 보시면 여러분들의 그 주식 매수 타이밍 잡는 거에 한층 더, 어, 도움을 주실 수 있을, 거, 있을 거라고 보고요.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 음, 이거랑 같은 건 아니지만 계속해서 이중바닥의 중요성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 스튜디오 드래곤이 오늘 거의 이중바닥에 해당이 됐습니다. 어제하고 오늘이죠. 스튜디오 드래곤이 어제하고 오늘 이제 이중바닥이 성립이 됐었는데 여기서도 보시면 육십 분짜리 차트에서 매수 divergence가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었고요. 또 실리콘웍스라는 차트를 보시면 여기 조그맣게 이중바닥이 나오고 삼십삼 이평선 지지가 나오고 이게 올라가게 되면 패턴 삼의 형태가 나오는 걸 확인을 시켜드렸습니다. 이와 유사한 형태는 그 전에 여러분들께 제가 테슬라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테슬라 옛날 차트를 한번 가보시죠. 테슬라 옛날 차트를 가보시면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coughs> 어, 이천십구 년 팔월이죠. 그래서 이중바닥과 삼십삼 이평선 지지 올라가면 패턴 삼이 보이는데 이렇게 똑같은 형태의 규칙성을 보여주면서 이 당시 이백구십 불 후반, 삼백 불 초반인데 뭐 거의 구백 불까지 올라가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똑같은 현상이 나와도 한국 주식보다는 미국 주식에서 이렇게 훨씬 더, 어, 시세가 잘 분출되는 거는 그만큼 거래대금도 많고 거래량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한국 주식에서 작용되는 그런 똑같은 규칙성을 충분히 익히신 후에 미국 주식에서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어, 소통을 하신다면, 음, 한번 리스크 대비 리턴이 큰 자리에서, 어, 여러분들과 이제, 에, 소통을 하면서 매수의 정석을 보시고 난 다음에 그런 종목들을 떠뜸떠뜸 찾으셔갖고 모의매매나 실전 매매를 적은 자금을 가지고 하시면서, 어, 일 년, 이 년, 삼 년 이렇게 습득을 하신다면 아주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 매수의 정석 강의는 앞니를 맞추는 것은 아니지만 하방을 철저히 막고 지키는 것을 먼저 하게 되다 보면 이렇게 시장이 뭐 한국 주식에서는 요만큼밖에 못 가지만 미국 주식, 미국 주식에서는 훨씬 더 많은 상승 트렌드를 보이고 있다는 것, 그리고 만약에 가지 않을 때는 짧은 손절을 놓고 시장에 빠져나와서 현금을 들고 더 싸게 종목을 매수해야 된다는 그런 원칙밖에 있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이런 규칙성을 세세하게 살피셨다면 이제 직접, 음, 확인을 해 보시면서 매수의 정석 단톡방에서 또 저와, 아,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시면서, 어, 투자를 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 설 연휴 명절 잘 쉬시고 다음 주 월요일 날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